다이어트는 플랜에스.
다이어트는 플랜에스. 안녕하세요, 플랜에스의원 김종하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플랜에스의원 김준섭 원장입니다.
오늘은 온다 리프팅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최근에 인기가 굉장히 많고 핫한 리프팅 장비로 온다 유명하죠?
온다 리프팅을 받은 대부분의 고객님들이 매우 만족스럽다고 말씀하셨어요.
리프팅 장비하면 이제 통증이 클 거라고 걱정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하지만 이번 온다 조금 다릅니다. 효과는 즉각적이면서 시술 통증도 굉장히 적고 심지어 없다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직접 온다 리프팅 받아보면서 즉각적인 전후 효과랑 통증이 어느 정도인지 느낀 바를 한번 같이 설명드려 볼게요.
온다 리프팅은 기존에 많이 알고 계시는 고주파나 초음파가 아닌 다른 방식을 이용하고 있어요. 극초단파라고 하는 microwave를 이용해서 피부 조직에 골고루 열에너지를 전달하고 콜라겐 리모델링을 일으키게 되죠. 그래서 리프팅 효과를 나타내는 장비인데요. 그리고 지방층에도 작용을 해서 과도하게 분포되어 있는 지방을 분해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극초단파는 전자레인지의 기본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피부에 이제 접촉되었을 때만 시스템이 작동을 해서 이제 안전하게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런 극초단파 microwave로 작용하는 온다 리프팅의 장점으로는 첫 번째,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조직에 전달해 주기 때문에 즉각적이고 빠른 효과를 보여줍니다. 두 번째, 피부 표면을 쿨링하면서 시술을 진행하기 때문에 통증이 매우 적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다른 리프팅에 비해서 시술 시간이 짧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저도 그게 알고 싶어서 정말 즉각적일까 하고 셀프로 시술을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고객님들한테도 실제 효과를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으니까요.
저도 시술 받으시고 나서 함께 관찰을 했는데요. 한쪽이 정말 확연하게 올라간 게 보이더라고요. 셀프로 해보시고 나서 좀 시술 효과는 어떤 것 같으세요?
뭐 지방이 많지는 않지만 턱 라인 이쪽에 리프팅이 좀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받아보니까 어 뭔가 쫙 붙은 느낌이 있어요. 거울로 봐보면 실제로 어, 턱 라인이 좀 날렵해진 것 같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좀 즉각적으로 효과를 보니까 어, 신기하기도 하고, 아 정말 포텐셜이 굉장히 많은 장비입니다.
온다리프팅 같은 경우는 이제 삼 밀리미터 handpiece 그리고 칠 밀리미터 handpiece 두 가지 handpiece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삼 밀리미터 handpiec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콜라겐 리모델링을 일으켜서 피부 잔주름을 개선하고 tightening 효과를 주기 때문에 주로 얼굴에 많이 사용하고요. 칠 밀리미터 handpiece 같은 경우에는 과도한 지방 세포를 분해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심부 볼이라든지 이중턱을 비롯한 바디 부위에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준섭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두 가지 handpiece를 적절히 배분해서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부위별로 이제 요구하는 에너지의 정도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제 잘 조절해서 시술을 진행해야 합니다.
온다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어, 얼마만큼의 에너지를 사용할 것인지 사전에 정한 다음 시술을 진행하기 때문에 이 정해진 에너지를 원하는 부위에 얼마만큼 적절히 분배하는지가 정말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온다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총량 기반의 리프팅 방식으로 줄 또는 킬로줄 단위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페이스는 팔만에서 십만 줄 정도, 그리고 팔뚝이나 종아리 같은 경우는 십만에서 이십만 줄 정도를 말씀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이건 사람마다 고민하는 부위가 다르고 그리고 지방 두께라든지 분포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 또한 꼼꼼한 상담을 진행한 후에 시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추천드리고 싶은 분은 온다리프팅 자체가 시술 후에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할 정도로 다운타임이 없고 그리고 즉각적인 효과를 나타내는 시술이기 때문에 중요한 일정이 있어서 급하게 리프팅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있어요.
그렇죠. 바로 시술받고 약속 가도 될 정도로 효과가 즉각적이고 다운타임도 적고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통증에 정말 민감하셔서 리프팅 시술을 망설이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또는 이제 바디에 있는 울퉁불퉁한 셀룰라이트 개선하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빠르면 이 주에서 사 주 간격으로 삼 회 이상 시술 받는 걸 권장드리고 있는데요. 이 또한 개인 피부 타입에 따라 어느 정도 달라질 수 있어요. 아무래도 오랜 기간 시술 효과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간격으로 여러 번 받는 것이 좋겠죠. 아무래도 열 에너지를 사용하는 시술이기 때문에 시술 직후에 열감이라든지 홍조가 일시적으로 나타날 수 있어요. 근데 금방 괜찮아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피부 자체가 회복하는 데는 수분이 필요해요. 보습제를 항상 잘 발라주시는 것이 중요하고 음주나 흡연 같은 것도 피해주시는 것이 좋겠죠.
저희 플랜에스에 준비되어 있는 다이어트약 함께 복용해 주시고요. 또 이제 불필요한 부분에 있는 지방들 뺏주사로 같이 없애주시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특히 이제 리프팅 효과를 극대화시키고 싶은 분들 온타늄 추천드립니다. 온타늄은 이제 온다리프팅과 티타늄 리프팅을 함께 받는 시술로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 모든 것들이 준비되어 있는 곳이 어디냐고요? 바로 저희 플랜에스의원입니다.
오늘은 온다리프팅에 대한 설명을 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아, 이거 직접 해보면서 느끼는데 아, 정말 온다리프팅 괜찮은 것 같습니다. 추천할 만합니다. 저도 앞으로 주기 맞춰서 해보려고요.
그리고 시술을 받더라도 숙련된 전문가에게 꼼꼼한 상담 이후에 진행해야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저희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다이어트는 플랜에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